이제 그래픽팀 한번 볼게요.
아, 큰일이다. 이번에 크리스마스 키 비주얼에 관련된 것들을 작업을 했었어요. 쪽에서 요청하신 기획안 보고 우리가 이런 키 비주얼을 잡아서 컬러를 좀 잡아서 어,
음, 예쁘다.
오.
조금 더 좀 귀여운 감도로도 해서 보내고 최종적으로 요게 되었어요.
오.
오, 귀엽다.
유튜브였나 그런 데 가면 플레이리스트에 있을 거예요.
어, 이야.
실제로 어, 이런 식으로 공개 플레이리스트 중에서 하나를 우리가 작업을 하는 거야. 어, 컨셉을 좀 잡, 여기서 컨셉 설명을 조금 드리면서 어, 이게 좀 저희 디자이너가 의도한 게 좀 되게 메탈릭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이셔가지고 이런
음. 야. 감도 뭐야? 와.
오.
로고에서부터도 이런 느낌을 조금 추가해가면서 작업을 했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너무 지저분해 보이지 않는데 뭔가 요소가 되게 많은 듯한 느낌. 이거 작업할 때 저희한테 막 요청 주실 때 이런 식으로 키 비주얼 자체를 요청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세요.
아.
초반부터 잡는 게 별로 없어서 저희 디자이너가 되게 자, 재밌게 작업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키 비주얼을 잡아달라라고 하면은 뭐 보통 어떻게 이걸 해요? 시작을 어떻게 해요?
일단 메인적으로 이거에 어떤 컨셉인지를 좀 먼저 물어보는 것 같아요. 어떤 곡들이 나와 있는지 같은 것들을 좀 설명을 해주시고 이거에 대해서 이 비슷한 느낌으로 여기 실제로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건 저희가 작업했어요.
음.
어, 요거, 요거 작업한 거예요?
네. 자동차 느낌 나지 않아요?
어, 아, 자동차 타이어도 생각나고.
네. 이번엔 진짜 재즈 재즈.
어. 롯데호텔 지금 작업들은 이제 플레이리스트에 들어갈 키 비주얼. 다음 거 한번 넘어가 볼까요?
근데 교원구몬 랜딩 페이지예요.
아, 랜딩 페이지.
교원구몬 잘 나오지, 디자인.
음.
아, 이거 진짜 이쁘다.
흔들린다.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어.
<laughs> 너무 귀엽지 않나요? 키 비주얼이나 뭐 이런 그래픽 같은 것들을 어느 정도 잡아는 주시는데 저희한테 선택을 많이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제안 같은 걸 많이 해드렸다 보니 저희
네. 어. 아.
음.
디자이너도 되게 재밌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흠.
어떻게 그게 가이드가 와요?
근데 텍스트로 오기도 하고 이분들이 원하시는 이런 게 있다면 그런 것들이 적혀 있습니다.
오. 어, 그래서 텍스트로만 왔는데 이렇게 바뀌는 거는
파인 다이닝이지 뭐.
아, 파인 다이닝.
<laughs>
디자인을 하면 이 디자인을 바탕으로 유엑스 유아이 팀에서 그 페이지를 아예 만들어 주시는 건가요?
뭐 또 가능한 부분도 있긴 한데 궁금하시면은 저희 미팅 한번 영업 미팅 해보시면은
여기 밑에 나오는 이메일 주소로 연락주시면 될 것 같아요.
빠른 응대 해드립니다.
여기는 약간 디자인적으로는 요건 어떤 챌린지가 좀 있어요?
음, 챌린지는 없었어요. <laughs> 구몬학습은 언제나 저희가
너무 스무스한데?
어.
즐겁고 행복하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다른 디자인이죠.
어, 이거는 조금 다르네.
매번 디자인 할 때마다, 물론 다 같은 디자이너가 하고 있지만 매번 할 때마다 디자인이 다른 느낌.
야, 잘한다.
너무 재밌지 않나요? 이런 조금 옛날 아이폰 같은 느낌.
이야.
되게 스펙트럼이 넓, 넓네요.
하나뿐인 컨텐츠 전문 디자이너입니다.
음.
아,
클레임이 없을 수는 없죠. 뭐 디자인 클레임 같은 게 다 있을 수 있는데 열 건 가면 아홉 건은 성공해서 돌아와요.
네. 어.
이야.
<laughs> 급하고 전혀 모르겠어요 하는 클라이언트들을 많이 맡고 계세요.
ABBG 디자인 구독자에는 이제 컨텐츠 전문 디자이너도 있다. 그러네. 어, 저거 볼까요? 어, 어 이제 네.
이것도 분위기가 다릅니다. 비아팀에서 사진을 찍어주셨어요. 되게 이것도 퀄리티 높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음,
이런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솔직히 상세 페이지 거기에 배경이 된 사진이 진짜 중요해요.
음,
그치.
네.
저희한테 그냥 누끼컷만 가져와서 합성을 해달라고 하시는 클라이언트 분이 종종 생-, 계셔가지고, 근데 진짜 이렇게라도 넣으려면 음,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사진도 에이비비지와 함께.
다른 거 한번 볼까요?
제주도 과일을 오프라인에서 판매를 하시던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이제는 온라인까지 판매를 하고 싶으셔서 그 온라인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로고, 상세 페이지, 뭐 홈페이지, 로고 바탕으로 하는 패키지까지 저희가 시안을 좀 많이 드리고 있어요.
음,
어, 너무 귀엽지 않아요?
후르츠 제주.
푸릇?
음, 잘 나왔어요.
다 이건 이안.
오,
음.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어떤 의미인지 이런 것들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서 설득을 시키죠. 이 시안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단, 들었어요.
오,
그래서 지금 이걸로 쓰고 있, 있죠.
음, 여기에 디벨롭이 됐어요.
너무 좋은데요?
음.
어,
이게 이안이고 삼안이 요거예요. 이건 되게 요즘 요즘 느낌 나죠.
아,
음.
오, 오,
그래서 요거는 조금 바다 느낌 나게끔 작업이 되었어요.
음.
타이포도
아, 좋은데요?
음.
요거는 패키지 같은 거 작업할 때 조금 얇아, 얇아서 사용성이 조금 떨어질 수 있겠다는 생각은 했었죠.
아, 얇아서, 너무 얇아서. 근데 약간, 약간 이건 지금 화장품 느낌 나네요.
그쵸.
네.
토너 이런 느낌.
네.
음.
한 가지 더.
아,
여기는 조금 더 이렇게.
음. 아, 국문이랑 영문이랑 같이 요청하신 고객사예요?
음, 네.
어.
약간 망원동 느낌이네요.
비슷해요. 어, 이것도 좀 귀엽지 않나요?
뭔지 알 것 같아.
음, 요것도 시안이에요.
아,
저희 시안 좀 많이 들여서 가이드라인을 작업을 했습니다. 되게 싱그럽죠? 음.
잘, 잘 나왔어요.
어, 어, 약간 글로벌 브랜드 느낌이 또 나네요.
국문, 영문 어디를 써도 그 퀄리티가 달라 보이지 않게끔 작업하는 걸 저희가 조금 신경 써서 했어요.
네, 이질감이 없네. 어,
네, 좀 고급진 백화점 느낌 나죠? 이 분이 저희가 처음에 작업했을 때도 너무 고급진 느낌은 조금 아니었었어요.
음.
뭐 선물할 수 있는 느낌을 주지만 너무 고급져서 너무 비싸 보이거나 그 사이 어딘가를 작업하려고 조금 노력을 많이 했죠. 친근해 보이, 보이는데 너무 저렴해 보이지 않는.
음. 오늘 간단하게나마 좀 작업물들 좀 봤어요. 네, 팀장님들 느끼시기에 좀 어떠셨나요?
어, 뭐 저는 언제나 재밌죠.
<laughs>
작년하고 비교했을 때 올해 아, 특이사항 없었나요?
응.
팀장 승진?
저 탈모.
아, 탈모가 왔었나요? 네.
항생제도 맞아봤고 탈모 샴푸도 종류별로 써봤어요.
클로징 여기까지 하고 다음, 다음 촬영 때는 이제 팀원들과 같이 단두대 올라가는 걸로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들다.
네, 촬영 마치겠습니다.